이렇게 지금 쿵쿵 하면 자, 울려요, 안 울려요?
울려요.
약간 뭐 울리죠, 그죠?
레알스쿨의 공식 비공식 전학생 한엽이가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에 왔습니다. 오늘 찾아갈 학교가 어디죠? 제가 봤을 땐 남양에 왔으니까 남양고? <laughs> 오, 맞아요? 네, 제가 드디어 남양고등학교에 도착을 했는데 말이죠. 아, 학교 모습 보시면 범상치가 않아요. 얼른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가시죠. 아, 근데 너무 오르막길이다. 와, 아니 근데 건물이 진짜 상당한 역사와 내공이 보이는 것 같아요. 피디님 여기 벽 보세요, 벽. 이거 완전 돌이거든요? 건물 안으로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니 근데 보통 전학 오면 교무실로 가거든요? 오늘은 행정실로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와.
네, 전학생 최한엽이라고 합니다.
반가워.
반갑습니다.
얘기 들었어.
아, 정말요? 좀 모범생 같아 보이나요?
아니, 이거 정반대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아까 오다가 보니까 이 건물이 좀 오래된 건물 같더라고요.
그렇지. 밖에 우리 로비에 보면 그림이 말을 해주듯이 53년도에 이제 6.25 전쟁이 끝나고 휴전협정하고 그 이듬해 폐허가 된 동네 주민들이 지게로 리어카로 만든 공립고등학교인데,
근데 어떻게 주민들이 직접 학교를 지으실 생각을 하셨을까요?
여기 굉장히 많은 역사적인 인물이 배출되었던 곳이기 때문에 그 후대에 온 자손들도 아마 그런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전학 왔으니까 우리 선생님께서 학교 투어 한번 시켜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그러시죠.
네.
이 표면이 옛날에 그냥 시멘트를 뿌리고 도끼다시라고 하지.
안 돼, 일본말.
미안, 미안, 미안. 요즘은 아마 이런 바닥을 보기가 힘들 거야, 아마.
아, 여기도 교실 공간이었군요.
네, 교실로 썼던 공간이었거든요. 교실로 쓰기에는 너무 이게 부족한 시설이라서 리모델링해서 지금은 이제 학교 도서관으로 활용을 하면서 경기도에서 지원을 해주셔서 이렇게 말끔하게 단장을 했습니다.
도서관.
돌이 그냥 자연석이 아니라 조금 이게 다듬어진 돌이지.
그쵸.
이 벽돌이 아닌 돌을 이렇게 그때 당시에 70년 전에 만들어서 이 학교를 축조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다고 보는데,
이 주민들의 진짜 찐 정성이 느껴지는 건물인 것 같아요. 다시 보면 이 역사책에서나 봤지 이렇게 실제로 본 건 처음이라서
지역 주민들이 교육에 대한 열망이 굉장했다고 보면 되겠지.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전학 올 때 오면서 봤는데 이렇게 오래된 건물이 있는 반면 또 특이한 건물도 보이고.
저 좌측의 펜스 뒤에 보면 저게 옛날에 남양중학교 자리였어요. 학교가 오래되다 보니까 안전기준에 좀 많이 떨어져서 2등급 판정을 받으면서 건물을 전부 다 이제 없애고 다시 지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기에 있는 시설물들이 어딘가는 있어야 되는데 그 고민 끝에 이제 나온 게 이 modular house예요. 요거는 현재 고등학교 3학년 애들이 여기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제일 뭐 안전하고 또 미관도 괜찮고 냉난방이 좋다 그래서 만들어서 여기서 애들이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립식 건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밖에서 봤을 때는 흔히들 많이 사용하는 건물 같아가지고.
그렇죠.
예.
작년, 재작년 생활을 해보니까 학생들 만족도는 매우 좋습니다.
오.
예.
선생님, 여기 와보니까 뭔가 좀 외국 같아요. 학교 건물이 이런 건 저 처음 봐가지고.
이게 modular예요, modular.
혹시 뭐 모두를 위한 공간이어서 modular인가요?
과학 좋아하는가?
저 찐 문과예요.
근데 이 modular 하면 뭐 아무것도 없다고 보는데 필요로 한 시설들은 여기 그래도 다 들어있어요.
오, 일반 과학실이랑 똑같네요. 과학실은 실험이 위주잖아요. 모듈러 교실이 뭔가 화재 위험에 좀 더 쉽게 노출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거는 일반 건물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 화재를 예방하기 위한 안전장치는 충분히 지금 다 돼 있어요. 그런 거는 이렇게 지금 쿵쿵 하면 자, 울려요, 안 울려요?
오, 울려요.
약간 뭐 울리죠, 그죠? <laughs> 냉난방이 잘 되니까 쾌적한 분위기 하에서 또 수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또 실험을 하려면 사실 전기나 수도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오.
실험하는 데는 뭐 큰 문제 없이 애들이 잘 쓰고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게 물이 잘 나오는지 한번 틀어봐도 괜찮을까요? 어우, 수압 장난 아닌데요?
수업도 좋지. modular의 가장 단점은 덥고 춥다는 거예요.
어?
느낄 수 있어?
아니요. 하나도 덥고 춥지 않은데요?
딱 좋지.
네, 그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선생님, 여기 2층에 올라왔는데 여긴 어디죠?
관광과 학생들이죠. 여기서 바리스타도 배우고 또 칵테일도 배우고 또 특별한 우리 또 선생님들을 초빙을 했으니까 한번 만나보시죠.
아니, 실습실 엄청 넓은데요?
저는 참고로 작년, 재작년에 여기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습니다. 네.
오, 갑자기 선생님 자랑하시네요.
<laughs>
얘들 안녕.
어, 안녕.
<laughs> 나 전학생 최한엽이라고 해. 반가워.
어, 반가워.
반가워. 여기가 커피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당연하지.
오, 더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면 내가 이따 같이 한번 해볼게. 아까 과학실도 갔다 왔거든?
어.
거기 수업이 장난 아니더라고.
응.
실습실도 물 잘 나와?
어, 잘 나오지. 겨울에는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 여름에 시원한 물 잘 나오고.
응. 오. 뭐 불편한 건 없어? 우리 뒤에 계신 선생님이 불편하진 않고?
살짝?
아, 살짝 불편해? 이제 스팀된 우유가 떨어졌어.
에스프레소를 따라준 컵에 우리가 steaming한 우유를 부어줄 거야.
응. 응. 그럼 이제 라떼가 되는 거지.
그렇지. 한번 해볼게.
오호. 어? 우와. 그 흔히 보던 그 라떼가 됐네. 작품명 좀 얘기해 줄래?
풍성한 구름 망한 거야, 사실.
아, <laughs> 보름달로 할까?
아, 보름달 좋다.
아, 이거 이제 따라가지고 하면 되는 거지.
응.
내가 뭐 만들어줄까?
하트.
이미 망한 거 같지?
마지막에 올라올 거야. 응.
오, 잘 나오는데?
어때?
너무 잘한 것 같아.
나 처음 해봤어. 조그만 하트 나왔네. 잘했지?
너무 잘했어.
고마워. 선생님, 그럼 학생들이 주로 생활하는 교실도 한번 들어가 봐도 되나요?
네, 좀 작아 보이지.
교실에도 에어컨 있고 환기 같은 경우는 창문도 있고 해서 다 잘 되겠네요. 층간소음 같은 건 없나요?
2층에서 아주 세게 꿀리지 않으면 잘 모를 정도로.
뛰어댕겨도 무리는 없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건물의 역사도 알아보고 이렇게 시설도 알아보고 친구들도 만나보고 해서 굉장히 즐거웠는데, 저는 생각보다 이 모듈러 교실에 대한 좀 오해가 있었거든요. 좀 튼튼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환기면 환기, 뭐 시설면에서도 다른 건물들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보니까.
더 좋지.
그러면 이 앞으로 모듈러 교실은 건물이 지어지게 되면 철거가 될 예정인가요? 아니면 활용을 하게 되는 건가요?
내가 알기로는 임대 연한이 끝나면 다시 이거를 회수해 가는 걸로 알고 있어.
이 공간은 철거 자체가 어렵진 않으니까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겠네요, 다른 곳에.
충분히. 이런 modular가 유럽 쪽에는 기숙사, 강의실로도.
다른 나라에선 좀 생활화가 많이 되어 있는 거군요.
오.
아, 오늘 이렇게 선생님께서 학교 소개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미 남양고등학교를 듬뿍 느꼈어요. 졸업해도 되겠습니까?
그래, 잘 가.
감사합니다. 되게 쿨하게 보내주시네요. 쿨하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70년 전통을 자랑하는 남양고등학교에서 함께 해봤는데요. 주민들의 손길로 완성한 배움터부터 최신 공법으로 만들어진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까지 역사와 현재, 미래가 함께하는 경기교육의 현장이었습니다. 네, 그럼 레알스쿨은 다음에 또 다른 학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가위바위보 졌으니까 빨리 마셔야지.
맞아, 빨리 마셔.
먹고 쓰러지는 건 아니겠지? 나 마셔볼게.